지요. 우리 다음 수고요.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내가 뭔지 보여줄게. 위도 할까?
수고요.
아우, 잠깐 누가 웃었어요? <laughs>
딜러야 진짜로?
나 딜러야.
야, 쟤 딜러야?
아, 나 안 해.
딜러, 아, 나 딜러로 왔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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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해.
안 해.
우리 삼.
안 해, 안 해.
야!
안 해. 던져, 던져.
던져 던져.
야, 내 상대 보인다?
지지.
콜링이요.
지지. 지지요.
우리 삼. 진짜 진짜 우리 삼.
뭔 소리야?
수고요.
걱정.
잠깐만, 바스 했어?
나 바스만 지킴. 나 몰름. 바스만 지킴. 몰름.
그러면 내가 트레이서에서 <laughs> 지켜줄게.
아, 나, 아, 지킨다는 아이고,
아, 안해 그럼 안해 안해.
아, 그러면 내가 겐지에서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따라가줄게.
어어.
<laughs> 아,
메이암. 지지.
<laughs> 오케이.
그러면 내가 바스에서 뒤에서 열심히 놀게.
메이에서 바스, 바스 올려가지고 죽여버릴 걸.
아, 텐션 텐션 떨어졌다 진짜.
<laughs> 아, 왜 끄라는데?
아.
아, 다들 좋으면서.
안되겠다. 입국컷 하러 가요. 수고요.
다들 좋으면서.
오대육 게임 하세요. 아, 오대육 게임 하세요.
실현되지 않아.
아, 좋으면서, 좋으면서.
잠깐 차분하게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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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기야.
아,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너 오기 전에 텐션 진짜 개미쳤었거든 우리.
무슨 소리야?
아니야. 근데 우리 둘만 미쳤을 수도 있어 이거.
<laughs>
<laughs>
인정.
그 변태들 아니야.
천천히. 나 이거 뭐냐 오리사 안 하셔도 돼요. 나 이거 입국 가서 한 명만 죽일 거라서.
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저 누구야? 미나리아 개피하겠다. 안 되겠다.
아, 그거 좋다. 미나 언니 패자.
음, 조용히 해.
민호가 됐다.
<laughs> 트레 할까?
우리 맥크리 뭐야?
야, 내가, 내가 트레 할까?
맥크리 맥크리 진짜 하는 거야 저거?
트레 할까?
지은아, 너 제발 그냥 숨만 쉬어도 돼.
어, 나이스.
너 숨만 쉬어도 일 인분이야, 지은아.
아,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정말, 어, 한조 있는 듯한 느낌, 느낌?
겐지 솔져.
내가 방벽 갈아줄게.
야, 나 가는데 왜 왜 한 대 한 대도 안 치냐?
방벽 갈아줄게.
한 대도 안 치냐?
아, 아파요.
겐지 튕겨낸 게 빠졌다.
네.
알갈이요.
선생님 힐 해줘.
화면 컷이야.
나이스.
<laughs>
뒤에, 뒤에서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어, 아.
알갈, 나 알갈.
빨리 들어와, 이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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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머리 안 돼. 어, 나 너무 안 맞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알갈이요.
개딸피, 개딸피.
거점을 먹는 중.
나이스, 야.
저 치요? 죽었어요. 저 힐러 없어요.
나이스.
저 힐러 없어요.
내가 힐러를 붙여, 아, 그랬나?
아야, 괜찮아요.
존나 세, 존나.
저, 네, 괜찮아요.
여러분, 저 궁 있거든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가는 중이에요.
얍, 얍.
오, 야 이거 먹었어. 존나 째, 존나 째, 존나 째, 존나 째.
나 하나도 안 맞아.
준비됐다.
너무 정신이 없나 봐.
까비.
뭐 있어요?
라인 머리 안 돼.
나이스.
오야, 오야.
뭔가에 끌린 기분.
방벽 깨는 방벽 깨는 방벽 바로 좀.
석양.
아! 아깝다.
저희 뺐다 갑시다. 우리 몇 있거든요.
뭐야? 어, 살 살려 살려줘!
어, 내 수면은 누군가 대신 맞아줬구나.
다시 싸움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하는 중 하.
자다, 자방 빠졌어요, 자리야.
네네.
뭐야 얘?
자방 빠지고.
저 안 없다.
대장 있음.
아.
미안해.
또 있어요.
나이스.
안 돼!
재워놨는데.
목표 잔다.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저희 힐러 메르시 뭐 없어요? 힐러 없어요?
뭐야 겐지?
저 힐러 없어요.
그 정도로는 부족해.
얘 못 잡아?
저희 다 묶어가지고.
망치 있겠지?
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상대 공 많이 빼가지고.
어디 의사 없나?
튕겨내게 빠져.
잠깐만.
어그로 끔 어그로 끔.
이거면 되겠군.
내가 여기서.
자리야 머리 안 돼.
잘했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마음이 아프네. 어, 호텔에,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솔저 없다.
어디 보자.
야 가로 가로 가로.
나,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걱정하지 마. 딱 기다려, 잠깐만. 내가 갈게.
라인 원인데?
비어.
난 용감한 맥.
아
오른쪽에 아나 있었는데?
어, 화물 밀게요.
고맙, 고맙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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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이라 모이라 잡음.
예!
솔저 어딨어 솔저 어딨어.
잠깐 멈추시지.
나 돈다, 돈다, 돈다. 다 죽였다.
솔저컷 솔저컷.
겐지 소리 이 층에서 나는데, 나는데, 나는데.
자리야 머리 안 돼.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주방 받았어.
라인 켜.
아! 나다! 나, 나. 아, 고마워, 감사. 감사, 감사.
이게 없어?
아, 야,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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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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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디 의사 없나?
자리야. 맥클 빨리 맥클 맥클 맥클.
석양.
알가리요.
와, 나 피가 없어.
어 맥클이 살려줬더니 자리야를 못 잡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우리 손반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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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뺄게요. <clears throat>
뭐야, 라인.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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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그 정도로는 부족해.
겐지궁 또 오겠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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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기다려, 딱 기다려. 나 돈다잉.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가면 죽어, 가면 죽어, 가면 죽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갈 거야.
뒤에 겐지피, 겐지피, 겐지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스팀 있는데? 아, 에반데?
감사합니다.
간다.
나이스.
힐 밴이요.
자리야 원이요. 자리야 원이요.
알갈이요.
자리야 원이요. 자리야 원이요.
알갈이요.
자리야 원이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뽕라인, 뽕라인.
아,
어,
아, 미친.
어떡해.
뭐야?
에반데, 이거?
팬이었구나.
나 살아요, 살아요.
알갈이요.
자리야, 자리야 원이요. 자리야 잡았어요.
나,
나 돈다.
넌 도대체 돌아서 하는 게 뭐야?
아.
<laughs>
완전. 임마.
아, 좋아, 좋아, 좋아. 해봐, 해봐.
손 받나, 이거 공버프만 줘. 손 받나?
어, 메이비다, 메이달피.
공버프, 공버프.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저 모이라 필인데. 모이라 필이야, 제발.
컷.
나이스, 나이스.
나 지금 좀 시작했지, 시작했지.
나 왜 안 붙어줘? 어디 갔어?
오른쪽에 자리야 있는데? 돌았나? 자리야 돌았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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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알갈이요.
아.
재워놨어요, 자리요. 죽었어요. 저희 힐러 다 없어요.
안 돼!
다 빼야 될 것 같아요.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뽕 있거든요. 뽕겐지 가도 되겠다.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할만하, 할만하, 할만하.
뽕겐지 가능해요. 콜 하시면 드릴게요.
다시 달려볼까.
네.
어, 이거 뽕겟르시, 뽕겟르시 쌉 가능. 내가, 내가 왼쪽 먹어줘.
딱 기다려. 내가, 내가 돌아볼게.
빗장 부릴 여유 없어.
알갈이요.
근데 여기 돌 데도 없어요, 지금.
겐지 힐 밴이다?
재밌다, 재밌다.
어, 힐 가능해요, 메르시님?
나 케어 좀, 나 케어해야지. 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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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살릴 수 있나?
아, 리퍼 너무 많아.
달람 드릴게요.
이거 그냥 겐지 뽕 주고 가자. 그냥 질풍참 갖고 가자.
라인.
알갈이, 알갈이요.
화물에 리퍼.
나이스.
리퍼.
자리야만, 자리야만 봐봐, 이거.
리퍼, 리퍼, 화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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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리퍼 어딨어, 리퍼 어딨어.
미안하다.
자리 어딨어. 한번 떨어지지 마. 일로와, 이 새끼야!
자리 잡아.
나, 화, 이거 있다잉. 이겼다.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말랬지. 어.
어. 어, 나 고마워.
나이스.
아, 입구, 입구에서 궁 쓰고 왔어. <laughs> 아, 야, 여기 네, 네 명이 다 다시 집으로 들어가는데? 입구에서?
그럼 내 성향 무섭거든.
야, 이성형이 아니라 내가 입구 앞에서 그냥 쐈어, 내가.
쫄았거든. 눈 마주치면 죽을 것
어?
뭐야?
같거든.
팬텀.
개 무섭거든.
샀어?
졌는데?
누가? 샀지?
개소리야. 내가 스킨을 왜 사?
돈 주고 또 샀지?
어?
샀지?
우리 팀이 졌다고.
뒤질래, 진짜?
우리 팀이 졌다고.
아, 안 되겠다. 우리 짱짱님 좀 하면 안 돼요.
아, 손만 누나.
아, 못 나오고.
그만, 그만 싸워. 저 누나 맨날 싸워.
왜? 무슨 일이야?
남친이랑 싸우고 있는 거지 뭐.
아.
안 샀다고 기집애야.
홀리, 홀리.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발로 스킨? 발로 스킨 어떤 거? 내가 또 발로 발잘알.
에이.
발로 티어 어디야? 이번에 나온 거? 아, 전기, 전기? 전기총, 전기총?
얼마, 얼마짜리?
그런 거 같은데?
얼마짜리?
무슨 갈색이던데?
비쌈, 그거 비쌈.
갈색에
뭐,
맞음, 맞음, 맞음,
보석 같아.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맞음, 맞음. 맞음, 그거 새로운 총 맞아. <laughs> 샀네. <laughs> 걸림.
실례 좀 하지.
백삼십육. 거리 안 된다. 거리 안 된다.
개웃기네. 근데 그거 좀 총이 좀 이뻐가지고 살만은 한데.
궁극기 충전 중이야.
<laughs>
궁극기 충전 중이야.
<laughs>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면 충분.
아, 완막해야겠다. 안 되겠다. 귀찮다.
음.
아, 하자 하자.
엄막할게요.
감사합니다. 방벽 갈았어요. 내 나에게 내가 화물.
알갈, 알갈, 알갈.
안 하고?
어디 의사 없나?
감사합니다. 화물의 자리야? 아니 저기 거시기의 자물이야?
거시기요?
그,
알갈이요.
얍.
오, 뭐야? 나가는 거 아니었어?
아이고, 방벽이 없어가지고.
소리. 확인, 확인.
자리야 열로 자꾸 넘어올 것 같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아, 죄송합니다. 뒤에.
자리야, 오른쪽 방으로 무조건 넘어갈걸?
치료가 필요해.
알갈이요.
그래서 뺐어요? 저 리퍼 딸피, 리퍼 딸피. 자리야 뭐야 이거?
자리야, 잡아, 이거. 자리야.
아,
알갈이요. 알갈이요.
자리야, 어, 못 잡나, 이거?
아 자리야 잡았어야 되는데 미안 미안.
빼야겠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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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다시 해볼까?
아, 자리야 못 잡아가지고.
아, 나 이거 뒤지면 안 됐었는데.
까비?
살린다고 살렸는데. 우리 메르시 좀 멀어요?
자, 감사.
우리 메르시 좀 멀어요. 아나 원일.
앞으로 좀 나가자 이거.
아나 원일. 아나 원일 제발.
괜찮, 괜찮, 괜찮. 몇 명 없어가지고.
나가자 이거. 맞고.
라인 망치 올 듯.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자리 할게요.
알갈 나 빼봐 빼봐 나 알갈이야 제발.
어, 이거 되냐 이거?
내, 내, 밥 날려줄게, 그냥.
자리야 딸피!
날렸어, 날렸어, 날렸어. 나 살려줄 수 있나, 누나? 아, 안 살려, 안 와, 안 와. 오, 까비.
나, 나.
어, 내가, 내가 브리핑 실수했다.
우리 메르시 메르시 원일이요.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컷!
쏘리, 쏘리.
오, 나, 어, 나, 나 불탄다! 나 불탄다, 불탄다! 컷!
<laughs>
귀여워.
<laughs>
재밌어? <laughs>
<laughs> 개놀랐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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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라.
어, 뭐야. 얘 뒤로 왔어?
어, 리퍼. 거기 은식 탔어.
뒤로 온 줄 몰랐다.
이게 뭐 있나 본데?
빼자, 뺐다가, 뺐다가.
옆으로 올 줄 알았는데.
빼봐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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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어 힐 밴이 많아요. 알갈이 언니.
자탄 있고?
힐 밴 카요 안 돼.
어, 이거 호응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와.
여기 깜짝이야, 와.
누나, 나 살릴 수 있어? 아, 안 되겠다, 이거. 밀린다.
어, 애들 들어와가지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그냥.
뺐다가, 뺐다.
알갈이요.
어, 감사합니다!
알갈이요.
리퍼 딸피, 리퍼 딸피.
저 맥크리 빠지고 솔저다.
얍. 어, 어떻게 돌면 뒤지겠지?
자탄 또 있어? 호응 돼?
나 밥
네네, 호응돼.
메이 딸피, 메이 딸피.
좀 있으면 밥.
다 모았다.
아이고, 라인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라인 필, 라인 필.
리퍼?
아.
리퍼 반.
컷! 오! 키보드!
아, 솔저 딸핀데.
얼굴 좀.
공 온이요.
돌아요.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밥 날릴게, 밥 날릴게. 나이스, 잘 막았다.
알갈이요, 알갈이요, 알갈이요.
나 태어나거든요? 컷!
나이스.
방벽 깨주세요.
라인필.
컷!
앞에, 앞에 리퍼. 아, 리퍼 필인데?
잡아, 리퍼야.
어, 잠깐만, 나.
리퍼 피일이야?
스치면 죽을걸? 빠졌나?
빠졌어, 빠졌어.
어.
저 정크 나왔다.
얍.
이 층 케어 안 돼요.
나 뒤로 빠질게, 이거. 뒤로 빠질게, 뒤로.
네, 일로 화물 쪽으로 오시면 힐 드릴게요.
자탄 있어?
이 층에 리퍼?
알갈.
뒤에 리퍼.
뒤에 다 붙었어. 아, 미안, 미안.
이거 리퍼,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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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나이스 리퍼 컷.
아니요, 못 빼도.
리퍼 궁 뺐어요? 저쪽.
저 죽어요.
뺐다 가자.
밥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리퍼 궁 아까 빠졌어.
못 비빌 것 같은데, 근데?
못 비빈다, 이거.
저희 힐러가 뭐 이것이 원일이에요. 지금 나가는
아니, 빼야 돼, 빼야 돼.
진짜? 일 분 오십 초 막을 수 있잖아.
내가 딜러를 따야 되는데. 정크 잠깐만.
지은아, 일단 방벽부터 갈아봐.
알았어.
왼, 왼쪽 방 리퍼 있어요.
리퍼, 리퍼 좀 맞아야 돼.
타이어 깼어?
나이스.
나이스.
정크도 없고.
나이스.
모이라도 없고.
왼쪽에 리퍼 계속. 방벽 깨고.
자, 아나필인데? 아나필인데?
리퍼, 리퍼 방향 빠진 거.
알갈이요.
오우, 야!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뺄게요, 뒤로 좀만.
미안하다, 미안하다.
괜찮아.
빼요, 빼, 빼, 빼. 그냥 빼. 조금 빼, 이거.
위에 리퍼, 위에 리퍼.
날렸어. 여기 자리야 자탄 조심.
자탄, 자탄, 자탄 있다.
뭐 있어요.
내가 방, 이 층에 정크 계속.
밥 날려놨다, 이거?
내려왔고.
선수
내가 이거 해볼게, 이거 써줄게.
어, 떨어졌다. 활용이 있나요?
찍었어, 이거.
나 한 번만.
방벽, 방벽, 방벽 가는 중.
알갈이야, 나.
아, 빠졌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아, 백해 안 돼요. 아, 백해 안 돼.
저 아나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치료가 필요. 신선을 줬고.
한 턴? 아, 우리 공이 없, 음, 망치, 망치 하나 밖에 없네.
리퍼.
리퍼 이 층, 이 층, 이 층.
확인, 확인, 확인.
리퍼 필이야. 와, 힐 받는다.
메르시 없어요, 우리.
어.
갔다.
맞다, 맞다. 자리야 컷!
끌어나왔어.
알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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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이거 봐줘야 되는데.
컷!
나이스.
잠깐만, 나 케어 힘들어. 메르시 원힐이야. 아나 원힐.
나도 힐하고. 고마워요. 나 방벽 계속 깨줄게.
뽕 온.
방벽 깨는 중.
알가리, 알가리요.
자탄 있거든?
갈래?
애쉬필, 애쉬필, 필.
컷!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 잘한 것 같아.
어, 잘했어, 잘했어.
좀 이지했네.
아, 이래서 제대로 하면 재미없단 말이야.
아, 라인 진짜 존나 잘 버틴다. 와, 진짜 개 잘한다 진짜 라인.
아니, 잘해.
여자.
존나 잘.
아, 이거 다, 다 잘해주셔가지고.
자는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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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좀 하는 말투까지.
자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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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님, 저는요?
오. 네?
늑대님, 저는요?
어, 어, 어떤 거 하셨죠?
맥크리요.
아!
아.
맥크리 그만큼 존재감이 없었다.
<laughs>
됐어. 됐어.
아, 아.
손지은은 돼지였다.
됐어.
라인이 잘 버티니까.
됐어. 나는 신경 쓰지 마.
아, 존나.